드론이랑 ground control system은 Mavlink라는 프로토콜을 사용해서 정보를 주고받고 있습니다. 그래서 Mavlink라는 프로토콜로 해당 드론에게 뭐 이륙, 착륙 명령어를 보내서 드론을 제어하는 방식을 Pixhawk는 사용하고 있는데요. 그래서 Mavlink 프로토콜을 사용할 수 있다면 이런 프로그램 없이도 드론에게 명령을 내릴 수 있고 드론이 주는 뭐 위치 정보나 속도 정보를 어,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프로그램은 도대체 어떤 식으로 Mavlink를 보내는지 확인하기 위해서 Wireshark를 사용해서 해당 지씨에스 프로그램이 드론에게 어떤 형식으로 메시지를 보는지 확인해 보겠습니다. 이렇게 Wireshark를 실행하면 이렇게 더블유에스엘 어, 저희가 더블유에스엘을 통해서 드론을 켰으니까 이 더블유에스엘 측으로 들어가 보면 이렇게 UDP 주고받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현재는 이게 프로토콜이 유디피로만 표시가 되는데 이게 Mavlink plugin을 설치를 하게 되면 어, 어떤 식으로 Mavlink를 보내는지 더 자세히 확인할 수가 있는데요. 지금 현재 plugin이 없기 때문에 어떤 식으로 보내는지는 정확히 알 수 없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Mavlink plugin을 설치를 해야 되는데요. 해당 페이지는 그 Mavlink 공식 페이지인데 toolchain을 어떻게 설치할 수 있는지 알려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Python은 삼 점 칠 버전 이상 사용하시면 되고 Git도 설치해서 사용하시면 됩니다. 먼저 저는 Python이 설치가 돼 있으니까 어, 해당 command부터 시작을 하겠습니다. 해당 command로 해당 command로 어, Mavlink repo를 clone해 보겠습니다. clone이 완료되면 해당 명령어로 패키지들을 설치 패키지를 설치해 보겠습니다. <clears throat> clone이 완료되면 clone된 repo에 들어가서 필수 패키지들을 해당 명령어로 해당 명령어로 설치를 하실 수 있습니다. 어, 저는 패키지 설치가 삼. Python 삼 점 일삼에서 하니까 안 되더라고요. 그래서 삼 점 팔로 downgrade해서 다시 설치를 했습니다. 그래서 혹시 삼 점 팔 이상에서 어, Python으로 패키지를 설치할 때 안 되시면 삼 점 팔로는 되니까 한번 downgrade 해보시기 바랍니다. 어, 그래서 git repo clone해서 패키지까지 설치하시면은 그 toolchain은 다 설치가 되신 거고요. toolchain을 통해서 그 해당 페이지는 Wireshark plugin을 설치하는 어떻게 설치하는지 알려주는 페이지입니다. 그래서 여기 보시면은 이 command가 있는데 이게 toolchain을 통해서 plugin을 설치하는 command입니다. Repository를 clone 받았던 디렉토리에 가서 해당 command를 입력하시면은 어, plugin을 설치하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해당 command를 하면은 여기 Mavlink repository에 여기 Lua 파일이 생성되시는 걸 보실 수 있습니다. Wireshark는 이 Lua 파일로 어, parsing을 진행하게 되는데 해당 Lua 파일을 어디다 복사를 하시냐면 여기 써 있는데요. 어, Linux 같은 경우는 여기다 복사하면 된다. Windows 같은 경우는 Program File 밑에 Wireshark 밑에 plugin에 두면 된다. 그래서 저는 Window니까 여기다가 복사를 하겠습니다. 그렇게 plugin을 복사를 했고요. 그래서 이렇게 Lua 파일을 복사해 붙여놓게 해놓고 Wireshark를 다시 켜서 어, 더블유에스엘 창으로 들어가 보면은 이 프로토콜이 바뀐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여기 프로토콜 보시면 Mavlink라고 표시가 되고요. 클릭해봐서 보면은 어, 드론과 지씨에스가 Mavlink를 어떤 식으로 주고받는지 확인하실 수 있고요. 어, payload에서 어떤 식으로 payload를 보내는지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똑같이 어, payload를 실어서 보내면은 어, 지씨에스가 제어를 하는 것처럼 GCS 없이도 어, Mavlink만으로도 드론을 제어하실 수 있습니다.